여러분 한 주 수고하셨습니다. 금요일까지 열심히 달려온 나를 위해, 우리 집 가정경제를 위해 튼튼한 조언을 해주실 두 분 전문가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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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철하게 상황을 분석하는 분쟁 해결사 이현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정함 속 불꽃 같은 열정, 분쟁 파이터 권혁준입니다.
네, 이현진 전문가, 권혁준 전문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첫 번째로 질문 주신 분의 이야기를 두 분께 좀 여쭤볼게요. 삼이오칠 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지인의 권유로 가입한 보험이 있는데요. 실비보험 안에 많은 특약들이 있네요. 보험을 좀 줄이고 싶은데 무엇을 빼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문의를 주셨어요.
네, 보험증권을 보면 까만 건 글씨인데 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음. 그죠.
말이 어렵고 대체 뭘 보장해 준다는 건지 파악이 안 되다 보니까 전부 다 해야 될 것 같진 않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예. 음, 음.
그래서 다 필요 없을 것 같다니, 아, 다 필요 없을 것 같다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대체 어떻게 조정을 해야 하나 막막하실 텐데요. 오늘은 삼이오칠 님이 주신 질문처럼 실비보험을 갖고 있다면 불필요한 특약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지금 들으시면서 어, 실비보험에도 특약이 있어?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보험 맞아. 나도 증권만 펼치면 이게 뭔 말이야 하는 스타일이다 하시는 분들도 오늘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우선 수많은 보험들 중에 실비보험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음.
그래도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아프거나 다쳤을 때 병원에 가잖아요.
그죠?
그 병원비를 보장받는 보험이 바로 실손보험이죠.
음.
모든 보험 중 거의 일 순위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그렇다 보니 실손보험이 있는 분들은 사실 굳이 다른 보험이 필요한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음. 그렇군요. 사실 그렇습니다. 실손에서 보장이 돼. 근데 왜 다른 걸 가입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제 주변에서도 많이들 하시거든요.
음.
자, 그럼 보험 중에 불필요한 보험이라는 게 있습니까?
아, 보험 중에는 불필요한 보험이 있다기보다는 개개인마다 상황에 맞지 않는 보험 또는 특약들이 존재한다는 게 더 적합한 표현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비에서 불필요한 특약들을 몇 가지를 알려드리면요.
네.
첫 번째, 입원비 특약입니다.
어.
병원에서 입원 시 첫날부터 지급받거나 삼 일 초과, 그러니까 즉 사 일째부터 가입금액에 지급받는 특약인데요.
음.
어, 즉 삼 일 이내 퇴원을 하시는 경우에는 전혀 보상을 받을 수 없는 거죠.
음.
네, 그뿐만 아니라 일 인당 연간 통원 일수가 평균적으로 연간 이십 점 삼 일인데 반해 일 인당 연간 입원 일수는 평균적으로 이 점 육 일을 넘지 않는다는 게 주된 이유입니다.
아.
한 가지 예로 설명을 드리면 사십 대 후반 여성분이 질병 혹은 상해로 입원 시 일 인 일 일당 이만 원을 받기 위해 내는 보험료가 월 일 점 이만 원, 만 이천 원입니다.
음.
아까 평균 입원 일수가 이 점 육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입원 일수가 삼 일이라고 가정을 해도 하루에 이만 원, 자, 총 육만 원을 지급받기 위해서 일 년에 십사만 사천 원을 지불하는 게 좀 비효율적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아. 그렇죠. 우리가 아프기만 하면 입원을 하는 게 아니죠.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연간 입원 일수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은데 보험료는 상대적으로 또 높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좀 불필요한 게 아닐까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떤 특약이 상대적으로 좀 불필요하다라고 느끼시나요?
두 번째로 질병 고도 후유장애 특약인데요.
네.
질병으로 후유장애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보상이 가능한 특약이에요.
아, 고도니까.
네, 고도라서요.
음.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요. 두 눈이 멀었을 때가 백 퍼센트 장애고요.
음.
두 귀의 청력을 완전 잃으셨을 때가 팔십 퍼센트, 손의 경우에는 한 손의 손가락을 모두 잃고요.
음.
다른 손의 뼈의 일부를 모두 잃었을 때 등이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겁니다.
진짜 심각하네요.
네. 즉 신체가 단순한 기능을 못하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소멸되거나 백 퍼센트에 가까운 기능을 못했을 때 후유장애 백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이 되기 때문에 이 또한 확률적으로 보상이 가장 낮다고 보는 거죠.
음.
네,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입원 일당 특약이나 질병 고도 후유장애는 보험료는 좀 비싼데 보장받을 확률이 낮기 때문에요. 보험료를 좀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특약부터 좀 삭제를 하시면서 보험료를 낮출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음. 우리가 후유장애 특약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고도자가 붙으면서 이게 또 가성비가 좋지 않다 이렇게 바뀔 수가 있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잘 체크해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납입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면 물론 이런 것들도 혹시 모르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가져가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내가 뭔가 보험료 때문에 허덕인다, 아니면 보험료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부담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아끼고 싶다 하신다면 이런 부분들은 좀 조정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여러분 내가 스스로 조정을 하다가 너무 좋은 것들을 빼버리시는 분들을 간혹 봐요. 근데 한번 빼면요 다시 되돌릴 수가 없어요. 취소가 안 됩니다. 어, 되돌리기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면밀히 전문가분들하고 상의를 하시고 나서 조정을 하시면 좋겠어요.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알려주실 특약이 있을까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네.
바로 질병 사망 특약인데요.
음.
이 특약은 사망 원인이 질병일 때 지급하는 특약으로 만기가 육십 세에서 팔십 세로 좀 짧은 편이에요.
아.
그런데 중요한 건 이천이십이 년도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사망신고 오십이만 건 중 사인 분류가 가능한 건 십일만 삼천 건이라 합니다.
음.
그렇다면 나머지 오십일 퍼센트가 넘는 사인은 원인이 불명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인을 알 수 없다라는 건데요.
음. 음.
따라서 정확한 보상 지급을 위해서는 부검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음.
네, 따라서 사망보험금을 쉽게 지급받기 위해서는 질병 사망, 상해 사망이 아닌 일반 사망으로 가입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아, 원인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은 사망.
네, 맞습니다.
아.
모든 사망에 대한 건데요. 일반 사망으로 가입을 하시면 사망 진단서만으로도 지급, 보험금을 지급받으실 수 있지만 어, 질병 사망 특약은 사망 원인이 명확하게 질병이어야 하기 때문에 부검을 하셔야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다는 게 조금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어. 아이고. 그러네요.
참고로 일반 사망 특약은 생명보험회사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종신보험이나 정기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음.
정리를 하자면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특약들도 각각의 기능은 분명히 있습니다.
음.
하지만 만약 나한테 실손보험이 있거나 나에게 우선순위인 특약이 아니라면 각자의 상황에 좀 더 맞는 보장 준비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음. 음. 근데 사실 실손에 이런 특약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나요?
어, 요즘 실손보험은 사실은 단독 실손보험이라고 해서 따로 실손보험을 가입을 하시는데요.
그쵸. 어.
예전에 일 세대, 이 세대 실손보험들은 어, 종합보험 안에 실손 특약이 들어가 있는 형태로 있다 보니 이런, 어, 저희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특약들이 같이 섞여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아. 음, 음. 자, 이제 삼 부 본격적으로 걸어가겠습니다. 두 분께 도움 필요하다고 찾아오신 분의 이야기를 이번엔 들어볼 텐데요. 어떤 것 때문에 우리 집 가정경제가 좀 문제가 있다라고 느끼셨는지, 그리고 또 그 과정을 어떻게 해결해 주셨는지 두 분의 이야기도 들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사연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십 대 중반 남성입니다. 사실 일이 너무 바빠서 지금까지 보험은 그렇게 신경 쓰고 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 지인이 보험 일을 시작했다며 저에게 보험을 권했는데 고민해보고 결정을 한다고 우선 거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제 보험 내용이라며 보여준 자료를 보게 됐는데 제 보험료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습니다. 어느 정도 보험료가 나간다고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사실 보험은 아내가 관리를 해서 지금까지 전 별 신경을 안 썼는데 이렇게 유지하는 건 아닌 것 같아 방송을 통해 도움 요청드립니다.
네, 오늘의 사연자분 일을 하시면서 정말 바쁘게 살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보험이 어떻게 가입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또 보험료는 얼마가 나가는지 신경도 안 쓰고 살게 되죠. 우리가 보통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다가 지인의 보험 가입 요청으로 본인의 보험 상황을 보시고는 어, 이래도 되는 건가? 걱정이 되신 거예요. 자, 상황이 어떠셨길래 이런 걱정을 하셨을까요?
네, 오늘 사연자분은 오십 대 후반의 건설 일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음.
최근 건축 일을 하시는 분들 자주 만나 뵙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외부 출장이 좀 많으시다 보니 운행 중 우연히 돈키호테를 들으시고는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음.
지인이 보험 일을 하게 됐다며 찾아오셨지만 사실은 뭔가 믿음이 안 가고 이미 보험도 많다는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그냥 거절을 하셨다고 했는데요.
음.
문제는 그때 보험료를 좀 보시고는 놀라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를 내고 있는지 정확히 몰랐는데 어 이렇게 많이 냈어?
음.
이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사연자분도 정말 긴 고민 끝에 이렇게 연락을 주신 건데요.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 보험료가 나가는 걸 아예 모르셨던 건 아니에요.
음.
다만 그 분야의 전문가가 아닌데다가 생각만 하면 머리가 아파서 사실 방치하고 계셨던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면 보험은 누가 관리하는지 알아보니 아내분이 주로 관리를 하셨다고 해요.
네.
근데 이제 막 대학 졸업한 따님도 한 분이 계셨고요.
음. 사실 보험 생각을 하면 내가 본다고 뭘 알겠어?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알아서 잘 들고 있겠거니 생각을 하게 되죠. 돈 들어가는 문제에 대해서는 대부분 그렇습니다.
네.
잘하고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좀 갖게 네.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참에 좀 쉽게 풀어서 설명을 좀 해 주십시오. 어떻게 갖고 계셨어요?
예, 제가 쉽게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음.
보험 분석을 해보니 정말 놀라웠는데요. 사연자분 보험료가 팔십구만 원이었습니다.
혼자?
네, 가족 전체 보험료가 아니고요. 본인 혼자.
<gasps>
네, 보험이 총 열두 건이었는데 대부분 처가 쪽 친인척 또는 교회 권사님을 통해 이렇게 가입을 하시게 됐다고 합니다.
아, 네.
그러다 보니 뭘 자꾸 물어봐서 확인하기가 괜히 불편해서 그냥 이렇게 시간만 흘러 흘러 온 거예요.
음. 아, 이게 진짜 그럴 때가 있었죠.
맞아요. 그래서 상담을 하다 보면 오히려 너무 친해서 직접적으로 말하는 게 곤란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음. 음.
그러니까 공과 사는 구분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지는 거죠.
음.
안타깝게도 사연자분 역시 그렇게 설명을 제대로 듣지도 못한 채 하나둘 가입하시다 보니까 정작 필요한 보험은 없었고요.
음. 네.
저, 저 큰 금액을 납부하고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연금이나 저축이 하나도 없었다는 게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음. 그래도 친인척이고 가까운 사이라면은 더 물어보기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근데 어떻게 저렇게 많이 가입을 하신 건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음. 그렇죠.
그럼 아내분은 어때요?
어, 아내분은 보험은 이십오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어,
남편분과 상당히 대조적이죠.
그러네요.
분명 아내분 친인척이라 했는데 아내분 보험이 적은 게 희한해서 저희가 한번 여쭤봤더니 아내분은 과거 암 이력으로 보험 가입을 못하다가 최근에 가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음. 아,
그래서 암이 언제 발병된 건지 확인을 해보니까요. 이미 십오 년은 더 됐다고 하셨어요.
십오 년?
네.
이천십오 년에 발병된 게 아니라 십오 년이 더 됐다, 지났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왜 보험 가입을 못하고 계셨을까요? 그 사이에 충분히 보험 가입 가능하지 않아요?
물론 아내분의 경우 암 발병 시기를 이천십 년도로 생각해 본다면 그 당시는 가입이 대부분 거절됐을 거예요.
아.
왜 그러냐면 그 당시는 유병자 상품이 없었거든요.
음.
이천십오 년에서 십팔 년도 무렵에 유병자 보험이 나왔기 때문에 가입을 못 하셨던 거죠.
음.
하지만 그런 걸 감안해도 남편분 보험은 그렇게 주변에서 가입해준 반면에 아내분은 정작 아무도 챙기지 못했다는 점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음. 맞아. 음.
충분히 더 이른 시기에 가입을 하실 수 있었을, 있을 수 있, <laughs> 죄송합니다.
어.
있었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쵸. 예. 말이 꼬일 때가 있어요. 너무 안타까우면 또 그럴 수 있죠.
음.
그렇죠. 안타깝네요, 제가 지금.
예. 예. 근데 전문가가 아닌 이상 직접 챙기기가 좀 힘들 수 있어요.
음.
그럼 주위 분들이 좀 세심하게 챙겨주셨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또 가까운 분들이잖아요. 친인척 분들이나 뭐.
그쵸.
그러면 그분들이 좀 챙겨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음.
예. 더 속상하긴 하거든요. 두 분의 보험 내용은 어땠어요?
맞아요. 어, 우선 사연자분의 경우 이천 년 초반에 가입하신 연금, 그리고 이천사 년 가입하신 일반 종신보험, 그리고 이천칠 년에 변액 씨아이 종신보험이 있었습니다.
음. 음. 음.
어, 이제 이 년 혹은 오 년만 납입하시면 종료되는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두 분 다 사망보장에 대한 필요성은 전혀 느끼지 못한다고 하셨어요.
음.
어, 감액 완납을 통해 더 이상 납부를 하지 않고 보장 혜택을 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고요.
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상품 이름에 변액이 들어간 종신보험의 경우에는 감액 완납이 되지 않습니다.
아.
씨아이보험을 감액해서 유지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음, 여러분도 갖고 계신 상품을 잘 보셔야겠네요. 변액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다. 그런 종신보험은 감액 완납이 안 된다라는 거, 어, 알아두셔야겠네요.
그리고 운전자 보험이 총 세 건 가입돼 있었는데요.
네.
보통 외부 활동이 많으신 경우, 어, 조금은 과도한 상해보험 명목으로 운전자 보험을 가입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물론 본인이 선택하신 거라면 괜찮을 수 있지만 사연자분은 지인분들이 제안대로 하신 거라서 세 건을 전부 해지하셨고요.
음. 음. 음.
새롭게 한 건의 운전자 보험으로 조정해서 총 십만 오천, 아, 십만 오천 원에서 만 원대로 보험을 변경하셨거든요.
음. 아, 와, 진짜 비싸게 가지고 계셨네요.
네, 매번 말씀드리지만 운전자 보험은 형법적인 부분을 보장받는 것이기 때문에 일 년 주기로 정기적인 검토를 꼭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음. 역시나 전문가님들과 함께하니까 놓치기 쉬웠던 부분들 또 중복돼서 새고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잘 챙겨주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종합보험은 어떻게 검토를 해주셨습니까?
어, 기존 종합보험이 두 건으로 삼십 년 납입으로 삼십만 원이 넘게 납입을 하게 하는 상품이었습니다.
아,
가입하신 지 이, 삼 년 정도 경과는 됐지만 사실 너무 긴 기간이 남은 데다 무리한 보험이라 보장 내용을 조금은 낮추더라도 중요 보장 정도는 가능하도록 합의를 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암 보장은, 암 진단비는 삼천만 원, 뇌혈관, 심혈관 각 천만 원씩 준비를 했고요.
질병수술비, 상해수술비, 그리고 오종수술비, 그리고 뇌와 심장에 대한 수술비 이천만 원으로 조정을 해서 이십 년 납입 기준 이십이만 원으로 조정을 해드렸습니다.
음.
아내분 역시 기존에는 오히려 보험 가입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셔서 방치를 하고, 방치를 하고 계시다가 이십삼 년 유월에 종합보험을 가입하셨었죠. 삼십 년 납입 십칠만 원으로 현재 납입하시기엔 조금 긴 기간이라서 이 부분도 수정을 했습니다.
음.
이십 년 납입 십팔만 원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암진단비 삼천만 원, 그리고 뇌혈관, 심장질환 진단비 각 천만 원씩, 그리고 마찬가지로 질병수술비, 상해수술비, 그리고 오종수술비, 마지막으로 뇌와 심장수술비 이천만 원으로 변경을 도와드렸습니다.
음.
네, 그리고 운전자 보험도 두 건에 구만 원대로 가입 중이셨는데요.
네.
상해 보장을 과도하게 넣는 것보다는 질병의 위험이 점차 높아지는 나이이시기 때문에 만 원대로 조정을 해서 자녀 보험료는 간병보험으로 두 분 다 넣기로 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보험 조정 결과 사연자분의 경우는 삼만 이천 원대, 아내분은 삼만 원대로 결정을 하셨거든요.
음.
최근 이십만 원의 간병비로 했을 때 보험료가 한 사만 원대 정도셨어요. 두 분 다.
음, 음. 네.
근데 조금은 보험료를 낮추고 싶다고 하셔서 일반 병원 입원했었을 때 간병비가 이십만 원이 아니라 오만 원 낮춘 십오만 원대로 조정해서 가입을 하셨거든요.
어. 음.
정리하면 사연자분의 경우는 기존 보험료 팔십구만 원에서 사십만 오천 원대로 낮추셨고요.
음.
아내분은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대로 조정을 해드렸습니다.
네. 사실 두 분 합쳐서 지금도 많긴 해요. 그죠?
네.
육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도 많지만 이렇게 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기존에 이미 너무 많이 갖고 계셨어요. 근데 이걸 싹 다 조정해서 다 없애고 새로 다 가입하고 이건 너무 큰 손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것들 중에 좋은 것들, 그러니까 보장의 범위는 괜찮은 것들은 금액만 살짝 줄이고 이건 너무 아니다. 가져가셔봤자 사실 이건 보장받기보다는 돈만 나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것들은 상황을 설명드리고 정리를 하고 그렇게 해서 최대한으로 조정하고 최대한으로 손해를 안 보시도록 만든 것이 바로 이 정도의 금액이었던 거죠. 오늘 이야기 나눴던 부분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과거 종합 실비보험으로 가입하신 분이라면 불필요한 특약이 없는지 꼭 점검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둘째,
과거에 병력으로 보험가입 거절이 되셨던 분들이라면 꼭 재점검을 받아보세요. 회사별 가입 조건이 다양해져서 선택의 폭이 넓어져 기회가 있습니다.
네, 두 가지 포인트 짚어봤습니다. 이현진 전문가, 권혁준 전문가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